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 5월 등록 2020년식 제네시스 GV80 3.0 디젤 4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Lights shine bright in the midnight hour. City's pulse beats with electric power. Hopes ride high on a shooting star. Dreams so close don't seem too far. Voices sing in the crowded streets. Heartbeats sync with every beat. Violin cries cut through the night. Courage finds us in the fight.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e future we will hold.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is future we will hold. Guitar strums echo in the wind.
주행거리는 약 12만 8천여 주행을 하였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10만 킬로를 넘은 디젤 모델이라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해당 차량은 초기 모델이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이 10년 또는 20만 킬로까지 제조사 보증을 받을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추가 옵션도 굉장히 풍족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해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영상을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키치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20년식 제네시스 GV80 3.0 디젤 모델을 준비를 했는데요. 추가 옵션이 너무나 풍족하게 적용되어 있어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좌측 옵션표에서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창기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개조사 보증이 10년 또는 20만 킬로까지 받을 수가 있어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휠 또한 22인치 스포터링 휠이 적용되어 있어 외관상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차량입니다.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업무나 레저, 기타 등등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으로 준비했으니 GV 차량 알아보시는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30% 들어갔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30에서 40% 들어갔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5인승으로 사용하시고요. 필요에 따라서 여기 아래에 있는 3열 시트를 꺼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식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접으실 때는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2열, 3열 이렇게 모두 다 전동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하시는 분들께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가서 고스도 클로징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2만 8,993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면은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사용했기 때문에 안쪽으로는 굉장히 깨끗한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주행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접촉 패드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하나랑 카드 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DIS 컨트롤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hold가 있습니다. Auto hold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 옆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 knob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around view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동 주차 시스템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빌트인 cam을 on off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약간의 생활대 정도만 보이는 정도인데요. 뒷좌석 고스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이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 역시 전동 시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뒷좌석 시트 역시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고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충전 단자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굉장히 풍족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0년식 제네시스 GV80 3.0 디젤 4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사양은 물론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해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어떠한 용도로 사용해도 좋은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제조사 보증이 10년 또는 20만 킬로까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너무나 매력적인 금액으로 준비했으니 GV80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 이번 차량 관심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